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로마서 십일 강 시간입니다. 함께 나눌 주제는 은혜 아래 들어오다의 로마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언젠가 한 학생이 크리스토퍼 애쉬에게 물었습니다. 한평생 그냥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면 어떻게 되나요? 바람직해 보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좋은 사람을 기뻐하지 않으실 수도 있다고 말한다면 옹졸하지 않을까요? 그리스도에 대해 들어본 적이라곤 없는 사람들은 어떤가? 하나님이 이들에게 진노하시는 것은 부당하지 않은가? 너무나 자주 듣는 질문들이지 않습니까? 고결한 야만인 이미지와 원초적 순수 개념은 기독교를 반대하는 주장에서 수면 아래로 깊이 가라앉는 법이 없습니다. 이제 살펴보려는 단락은 하나님이 그리스도에 대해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는 사람들에게도 진노하시며 이러한 하나님의 진노는 절대적으로 옳음을 증명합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바울의 가르침에 대해 가르침에 매우 세심하게 집중해야 합니다. 문맥과 구조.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에서 바울은 하나님이 믿고 신뢰 복종으로 예수님께 무릎 꿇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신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믿는 사람만 구원하실 뿐이며 그 외에 아무도 구원하지 않으십니다. 이것은 충격적인 주장이고 복음이 전파될 때 나타납니다. 그런데 왜 다른 길은 있을 수 없는가? 바울은 이것을 증명하기 시작합니다. 십팔 절은 왜냐하면 이라는 연결어로 십칠 절과 연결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십칠 절에 대한 증명입니다. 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을 가르칠 때 여기는 증명의 첫 단계일 뿐이라는 점을 염두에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단락은 독립적이지 않습니다. 일 장 십팔 절 삼십이 절은 분명한 논리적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바울은 자연히 모든 사람에 대해 하는 고발을 말합니다. 그런 후 이 고발을 네 단계로 증명합니다. 첫째, 고발이 제기되다. 둘째, 고발이 증명되다의 첫 번째 하나님이 하신 일, 사람들이 한 일, 세 번째 하나님이 하신 일, 네 번째 사람들이 한 일 순으로 나옵니다.
본문 살펴보기로 넘어갑니다. A. 고발이 제기되다 십팔 절. 왜냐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왜 구원하는 하나님의 의가 믿음을 가지고 빈손으로 나오는 자들에게만 나타나는가? 하나님은 세상의 다른 모든 사람에게 매우 진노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하나님이 죄인들을 향해 품으시는 뜨겁고 확고하며 정의롭고 인격적인 분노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나쁜 행동엔 나쁜 결과가 따른다는 말보다 심한 표현입니다. 바울의 고발은 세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첫째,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난다. 현재 시제입니다. 바울은 아직 최후 심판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복음이 전파될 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진노 또한 인간 사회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진노가 사람들의 경건하지 않음, 그러니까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은 십 계명의 일 계명부터 사 계명에 해당할 것입니다. 와 불의, 불의는 다른 사람을 부당하게 대함으로 십 계명의 오 계명에서 십 계명의 십 계명까지 해당할 것입니다. 에 대하여 나타납니다. 다시 말해 믿음의 순종을 제외한 모든 것에 대하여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께 무릎 꿇는 자들을 제외한 모든 사람에게 매우 진노하십니다. 세 번째, 사람들이 불의로 진리를 막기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하신 것은 옳습니다. 우리가 알듯이 우리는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합니다. B. 고발이 증명되다. 일. 하나님이 하신 일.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엔아이브이는 보이셨기 때문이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우리가 진리를 막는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바울은 먼저 우리가 진리를 안다는 것을 입증해야 합니다. 결코 알지 못하는 진리를 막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모두가 아는 것은 무엇인가? 창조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즉 성경 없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하나님은 그가 만드신 만물을 통해 이렇게 하셨습니다. 창조 세계가 하나님의 지문으로 덮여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까닭에 과학은 가치가 있습니다. 찾아낼 질서가 없다면 과학을 한다는 것은 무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까닭에 현대 과학은 아주 많은 부분에서 기독교 토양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신성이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서 보입니다. 비와 수확이 하나님의 존재를 증언하고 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며 온 땅이 그분의 발자취, 그분의 메아리, 그분의 존재와 임재를 드러내는 표시로 그분의 영광, 이것은 그분의 보이지 않는 존재가 겉으로 보이게 빛나는 것입니다. 영광으로 가득합니다. 신학자들은 자연신학을 말하는데 이는 성경 없이 하나님에 관해 알 수 있음을 뜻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자연신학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고 주장한다면 이들은 틀렸습니다. 그 구절의 핵심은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입니다. 창조세계는 하나님을 충분히 나타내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죄에 대해 핑계할 수 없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